이상하리만치 기분 좋은 날이다. 뭔가 충만한 느낌? 이런 느낌 실로 오랜만이다. 거듭된 여행으로 몸이 무거울 법도 한데 피로감이 적었다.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지 않았는데 뜻밖의 선물을 받은 것 같았다.
연꽃인 것 같다? 헤헤헤헤.
내가 꽃을 보면서 웃는다고? 살짝 걱정되기도 했다. 시모노세키까지 가는 길은 나쁘지 않았다. 아무 생각 없이 타도 좋은 길이 대부분이었다. 그래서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탔다. 잡생각 하나 없이 그냥 무념무상으로 다리를 지나든 오르막이 나오든 내리막이 나오든 화물차들이 막 지나가든, 아니 이땐 좀 무서웠다.
야, 여기 너무 좁다.
평소라면 혼잣말도 종종 하고 내려서 잠깐 쉬기도 하고 그랬을 텐데 그냥 자전거에만 열중하다 보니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몇 시간이 그냥 훌쩍 지나가 버렸다. 그러다 문득 고개를 올려다 보니 하늘이 참 예쁘더라. 그렇게 시모노세키에 도착했다. 44일 만인가? 홋카이도를 시작으로 혼슈, 시코쿠, 다시 혼슈, 마침내 규슈까지 이제 코앞이다. 일본의 주요 섬을 모두 지나는 것을 목표로 삼고 그 마지막 단계에 다다르니 정말 감회가 새로웠다. 라고 말할 줄 알았는데 희한하게도 진짜 아무 느낌 없었다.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덤덤했다. 그냥 다음 달이 되면 자연스레 달력을 한 장 넘겨야 하는 것처럼 그저 정해진 때에 정해진 것을 했을 뿐이라는 생각에 특별한 감정이 오가지는 않았다. 그래도 뭐 기분은 좋았다. 어찌됐든 규슈로 통하는 간몬교라는 다리가 멋들어지게 서 있으니까. 가라토 시장에서 잠시 멈췄다. 초밥 파는 곳으로 유명하지만 관심 없는 데다가 오늘은 영업일이 아닌 것으로 알고 있어서 거들떠보지도 않았다. 그냥 여기 복어 동상이 있어서 멈췄다.
가라토 시장 앞에 있는 신사. 뭐 세계 최대 복어동상이 있다는데 뭐. 아, 요건가 보다.
복어가 유명한지 여러 곳에 복어 관련 장식들이 있었다. 나는 그냥 물 마시고 조선통신사 상륙 기념비가 있다는 곳 잠깐 들러서 구경하고 그 앞에 신사 올라가서 좀 둘러보다가 이만하면 됐다. 기타큐슈에 있는 숙소를 알아본 다음에 규슈로 넘어갈 준비를 했다. 그래서 시모노세키에 진짜 짧게 있었던 것 같다. 대신 여기 간몬 터널을 기대했다. 시모노세키와 기타큐슈를 잇는 해저 터널로 보행자는 무료. 나처럼 자전거나 50cc 이하의 원동기는 20엔을 지불해야 한다.
솔직히 시모노세키에서는 여기로 와보고 싶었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면 이렇게 지하 공간에 긴 길이 나 있다. 탈 것들은 무조건 끌고 가야 한다.
여기는 왜 우측 통행을 하지? 이유를 모르겠네요.
아마 보행자 기준이라 우측 통행인 것 같았다. 한 780m 정도 되고 통행시간 또한 존재한다. 해저 터널이라곤 하지만 다른 터널들과 비슷해서 특별한 느낌을 못 받거나 생각보다 별로라고 여길 수도 있겠지만 섬과 섬 사이를 이렇게 땅밑으로 가본 경험은 이번이 처음이라 난 되게 기분이가 좋았다. 오히려 너무 짧아서 아쉬웠다. 그렇게 기타큐슈에 도착했다. 규슈라고 딱히 달라진 느낌은 없었다. 사실 이게 당연한 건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처럼 땅굴을 지나와서 그런가 뭔가 드라마틱한 변화를 기대했었나 보다. 바로 숙소로 이동했다. 자전거 주차장에 자전거를 세우고 바로 옆 건물인 줄 알고 들어갔다가 그게 아니라 좀 떨어진 다른 건물이라 한참을 헤맸다. 숙소는 무슨 게하나 캡슐호텔 같은 곳인 줄 알고 잡았는데 오히려 넷카페 같은 공간이었다. 컴퓨터와 누울 수 있는 공간. 천장은 뚫려있다. 화장실과 샤워실.
여기 뭐 비슷하네. 2층.
그리고 만화책들, 세탁방과
다리미도 있네.
휴게 공간까지. 필요한 것들은 다 있었고 특히 셀프바가 다양했다. 기본적으로 음료에다가 카레, 밥, 우동과 장국, 빵과 오븐까지 제공되고 있었다. 게다가 천장에는 자전거 장식까지 마음에 들었다. 근데 여기 하루 숙박에 1484엔이다. 이게 말이 되나? 너무 말도 안 되게 쌌다. 내가 지금까지 머물렀던 곳 중에서 가장 싼 것 같은데 돈이 궁해서 가성비를 찾는 여행자들에겐 최적의 장소일 것 같았다.
되게 싸서 예약을 했는데 약간 넷카페 형식인 것 같아요. 쾌활 넷카페처럼 여기도 뭐 이런 멤버십 카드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규슈에 넘어왔고 아마 오늘부터 좀 잘 달리면 한 일주일 안에 끝날 것 같아요. 일주일 안에 끝낼 수 있을지는 솔직히 좀 미지수긴 한데 규슈가 보니까 그 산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쉽지 않을 것 같고 또 중간에 비 소식이 또 있는 것 같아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 있는 것들로 식사를 했다. 덕분에 식비를 아껴서 좋았다. 사실 식비보다는 귀찮게 먹을 것을 사러 갈 필요가 없어서 더 만족했다.
나쁘지 않네.
음식들은 딱 인스턴트 그 맛이긴 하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면 더 바라면 그게 양심에 찔릴 것 같다.
빵은 괜찮긴 했는데 내 혀가 너무 둔해 빠져가지고
잘 못 넘기겠다.
좀 퍽퍽해서 식빵만 못했다. 이제 내일부터는 규슈를 여행하게 된다. 급하게 여행 일정 짜면서 나름 대비를 하긴 했지만 뭐 사실 어떻게든 되겠지 라는 마음이 가장 컸다. 근데 또 진짜 어떻게든 되긴 하더라. 그래서 아무 걱정이 안 됐다.
생각보다 넓네. 내 방 바로 옆에 있어서 에어컨이 있어서 생각보다 춥다.
아무튼 고생했다.